본 강의를 철학 강의를 <laughs> 철학 강의를 안 하고 지금 음, 이건데 딱 하나만 요번에 갔다 온 사천에서 닷새 연속 강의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며칠 한 사흘 그 시간적 여백이 있었기 때문에 유적을 하나 본 겁니다. 유적을 하나 본 건데 보통 그냥 여러 가지 말로 부르지만은 뚜라고 그래. 이걸 뚜, 장, 뚜장, 옌. 흑토변에다가 언자죠 이게. 뚜장옌. 이 뚜장옌이라는 유적을 한번 당신은 꼭 가보라고. 그런데 비씨 이백오십육 년에 만들어진 유적이에요. 근데 이게 사마천의 사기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언이라는 걸 보시면 알지만 이 언이라는 거는 제방이라는 얘기죠. 제방. 그러니까 이게 댐이에요. 지금 이 우리가 말하는 댐인데, 우리가 댐이라는 건 목적이라는 것은 물을 가둔다. 그게 이제 서구적 개념이죠. 그게 물을 가둬서 적당히 흘려보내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 그건 이제 관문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유치한 개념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선 댐을 가두는데 상당한 면이 이제 물에 잠기게 되고, 그런데 이때가 그러니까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것이 비씨 이백이십일 년이기 때문에 이 사천 지역은 이게 물론 진나라가 아니죠. 진나라라는 건 지금 섬서성 서안 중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쯤 있는 거죠. 저 위쪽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더 남쪽이고 이 더 내륙 지방인데 그쪽은 고원지대고 여기는 엄청난 곡창지대란 말이죠. 이 진나라가, 진나라가 그 진효공 때부터 쭉 내려와서 진시황 때까지 그 어떠한 굉장한 국가 기반을 닦았거든요. 그래서 이 촉지역을 그 당시 이미 진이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에, 진의, 그러니까 진이 그 당시 군현제로 이 진군의 이제 군수로서 이빙이라는 사람이 이제 부임을 했는데, 우선 이제 여기가 엄청난 고원과 그 산림, 어, 티베트까지, 이거 지금 티베트 강족이니 뭐 이쪽 전체가 어, 여기가 이제 뭐 사천, 오천 미터의 밀림이니까 만년설에서 뭐 흘러내리고 막 이렇게 되니까는 사실은 여기 민강이라고 이렇게 흐르는 강이 있는데, 민강이라고, 민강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렇게 흐르는데 여기는 엄청난 저지대고 곡창지대고, 근데 이 물이 그냥 이 여름이면 막 범람을 해서 어떻게 정신없이 막 흐르고 이러니까 이 팔 년 동안 이 사람이 그 조차이코라고 구채구라는 데서부터 이렇게 쭉 강이 흘러내려오는데, 이 지형을 이제 이제 주변에 산이 있고 뭐 이렇게 이런, 이런 뭐 여러 가지 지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팔 년 동안 걸어다니면서 구경만 했답니다. 이게. 다 고찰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러니까 옛날에 그 제방공사라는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더라고. 그러니까는 수량은 확보됐는데 문제는 이 광대한 평야에다가 일정한 수량의 물을 안전하게만 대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 사실 관개수로의 개념이라는 게 그걸, 그거거든 사실은. 우리는 내가 댐을 생각하는데 나 그래서 처음에 뭐 댐을 막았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그만. 그래서 그 개념이 안 들어오더라고. 도대체 뭐냐 이게 두, 뚜가, 뚜장옌이라는 게. 하, 가보시면 안다고. 그래서 내가 이게 상당히 충격을 받은 사건인데 어느 시점에 이 물을 여기다가 여기에 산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산이 좀 나지막하고 여기가 갈라지기 좋은 어떤 그 지형과 이걸 그리고 이제 바위가 있고 뭐 이러면서 갈라지면서 예, 어떤 유리한 지점을 찾았겠죠. 그래서 이 물을 이제 빼면 되는 거죠. 빼면 일로. 그러니까는 사천에서 이렇게 흐르는데 이렇게 물을 중간에 빼가지고 여기 일정하게 흐르게만 하면 된다 이거예요. 일정하게 흐르, 흐르게. 이 사람이 여기다가 일정한 강이 이제 수량이 적을 때 하여튼 뭐 어떻게 했겠지만은 여기다가 제일 처음에 위쬐이라고 그래서 물고기 입 이렇게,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 높은 둑을 쌓는 겁니다. 둑을 쌓아가지고 물을 가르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가르는 거예요. 여기서. 그 여기서는 이렇게 흘러가는 물은 이거는 흘러가요. 우위로 여기서 가르니까. 그러고 여기다 둑을 하나 더 쌓은 겁니다. 둑을 쌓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가르는 거예요. 또 가르는데 여기다가 또 섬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수량 조절하는 인공 섬을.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헤엄치면서 여기서는 비사라는 게 뭐냐면 물이 에, 여기서 이 뜨는 겁니다. 이 모래가 여기에 요렇게 또 해서 이거는 이쪽으로 외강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갈라지고 여기서 한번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고서 여기를 이렇게 막았지 또. 그래서 여기서 또 흘러요. 이게 좀 높게 여기보다 여기는 낮게 이제 여기는 준설을 하고 낮게 낮게 준설을 하면서 이 물이 여기서 갈라지면서 여기서 한번 이쪽으로 흐르고 여기서 흐르고 그리고 여기가 낮으니까 요 지형은 이게 여기가 전체가 더 낮단 말이에요, 여기보다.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여기서 한번 갈라지고 여기서 또 갈라지고 해서 여기서는 꽉 막히는데 여기서 막은 데서 넘치면 일로 넘어가는 거지. 그 외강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서 다 이거는. 그렇게 해가지고 외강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강이 하나 나가고 요 수위에서는 여기에다가 일정하게 흐르는 거지. 그러니까 여름에 물이 많을 땐 일로 다 넘쳐서 이 외강으로 나가고, 물이 적을 때는 그만큼 낮으니까 여기는 항상 흐르는 거예요. 근데 수량이 워낙 많으니까 여기는 항상 일정한 물이 흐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옛날 그 관개 시설이라는 것의 정수를 내가 본 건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흐르는 물을 항상 일정하게 흐르니까 이거는 관개를 해가지고 이제 여러 농토로 쓰는데, 이것이 사천 전역을 커버할 정도로 항상 흐르는 건데 엄청납니다. 물이 흐르는 것도. 근데 광막한 그 양의 물이 일 년 사시 일정한 양으로 흐르는 거죠. 와, 이거는 정말 인류의 지혜로서 나는 인류 문화유산에 난 제일 호, 제일 호가 여기 있다. 뭔가 인간의 지혜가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다 인공섬을 만들고 여기 지형으로 봐서 물이 이렇게 돌면서 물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또 아무리 흙탕물이 내려와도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일로는 맑은 물이 항상 그대로 흐르는 거지. 이게 사천 전역을 대고 있는데 오늘까지도 이것이 유효하다는 거죠. 사천성의 전체 수량을 최근까지만 해도 칠십 퍼센트를 담당했다. 지금도 한 삼십 퍼센트 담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야말로 자연을 이용한, 자연을 전혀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래도 여기 특수 지형 조건이 이렇게 수량이 풍부한 특수 지형이 있었겠지만, 이 사천 전체를 볼 때 여기서 흐르는 이 물을 일정하게 흐르게 해서 사천 전역에 물을 공급했다고 하는 이 사실은 내가 보면 정말 위대하더라. 아.